안녕하세요, 네이처 엔학입니다. 지난 편에 이어서 제노블레이드 황금의 이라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전작과는 다르게 여기 퀘스트 아이템이라서 그런지 뭐 표시가 되는 게 있거든요. 뭐 한번 클릭을 해보죠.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자, 이걸로 목표를 도달했나요? 확인해보죠. 하나 완성, 하나 완성, 하나 더. 아, 저기다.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오케이. 그리고 캠프. 자, 특수 메뉴가 지금 나왔거든. 캠프 액션을 골라주세요. 쉬는 것은 아침까지 쉬면서 캠프를 종료하는 것이고, 크래프트, 각 캐릭터는 고유의 아이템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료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야기한다. 일단 크래프트 한번 보자. 요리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 전투 중에 농력치가 올라갈 수 있는 포치 아이템을 만드는 참 만들기. 이거 참이라는 건 부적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요리하는 것. 요리부터.
腹を空かせて待っていてくれ。
확실히 전작이랑 좀 다르군요. 여기 있다. 지금 현재 만들 수 있는 건 하나죠.
できたぞ。
村、ひどいありさまだったね。
ああ。
噂のブレイド、滅の仕業じゃないよね。
天の聖杯に焼かれた町は塵一つ残らないというからな。傭兵団にはそう報告するつもりだ。
人が人にあんなひどいことを。
さあ、もう寝た方がいい。明日には霞と合流できるだろう。
そうだね。母さんの様子どうだったか教えてもらうの楽しみ。
俺は朝食の仕込みをしてから眠る。
うん。いつもありがとう、シン。
자, 필드에는 캠프 장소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캠프에서는 쉬기, 그리고 크래프트, 이야기한다의 세 개의 행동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이야기한다를 못 봤네요. 그러고 보니. 쉬기는 보너스 EXP를 사용해서 팀 레벨을 up, 그리고 크래프트는 컬렉션 아이템을 사용해서 아이템 작성, 그리고 이야기한다는 동료와 모험의 힌트를 숨겨진 힌트가 숨겨져 있는 대화. 이거는 봤었어야 하지 않나 싶네요. 자, 성장기나 아이템 입수에 거점이 되는 것이 캠프입니다. 새로운 땅에서는 우선 캠프를 찾는 것을 우선하도록 합시다. 자, 크래프트는 캠프에서 선택할 수 있는 액션입니다. 컬렉션 아이템을 소재로 해서 소비하여 포치 아이템이나 특수한 효과를 가진 귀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크래프트로 만들 수 있는 것은 레시피를 크래프트로 만들 수 있는 것은 레시피를 입수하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레시피는 퀘스트의 보수나 아니면은 보물상자에 획득할 수 있게 되므로 여러 장소에서 모험을 하여 찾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포치 아이템은 드라이버의 포치 세트에 넣게 되면 일정 시간 동안 드라이버의 팀이 강화되는 아이템입니다. 캠프에서 크래프트를 하게 되면 만들어지는 아이템이므로 강적과 싸우기 전에는 크래프트로 적극적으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팁이 일단 또 생겼고요. 자, 일단 먼저 가야 될 곳을 하기 전에 캠프 포인트에서 뭔가 또 할 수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다고 해서 뭐 딱히 나쁜 건 없겠죠. 아, 밤이 되는군요. 크래프트. 참 만들기.
さて、どう作ろうかな。
딱히 <laughs> 만들 수 있는 재료가 없네요. 뭐 패스. 다음 대화. 이게 좀 궁금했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자, 일단 봤는데 이야기한다에 또 느낌표가 있는 거 보니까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왠지 다음에 볼 거를 미리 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쉬는 걸로 종료를 하죠. 쉬게 되면 캠프를 종료합니다. 괜찮습니까? 예. 지금 레벨업 보너스 EXP가 없기 때문에 넘어가죠. 보너스 EXP를 얻으려면은 퀘스트 같은 거 클리어해야 하기 때문에.
자, 가도록 합시다. 우선은 포인트가 멀어 보이는데? 아, 그렇게 멀진 않네, 다행히. 초반 퀘스트 치고는 약간 멀지만 뭐 후반엔 다 뭐 1000 얼마도 왔다 갔다 하니까. 굳이. 자, 모험의 또 튜토리얼이 눈앞에 있는 것은 보물상자입니다. 필드 위에는 보물상자와 같은 다양한 형태를 한 것이 있습니다. 보물상자 안에는 블레이드의 필드 스킬이 없으면 열 수 없는 것도 있습니다. 보물상자를 발견하면 일단은 열어보도록 합시다. 그렇죠. 열 수 없는 게 더 많죠. 확인.
もらえるものはもらっておかないと。
아, 오케이. 뭐 초반이니까 뭐 그런 게 없겠죠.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이게 뭐가 들어있는 건지 대충 저기 마크가 보여주는 건가? 예전엔 그런 게 없어. 오, 저거 뭐야. 새로운 생선이. 아, 이건 꽃이라고?
こういうのワクワクするよね。
예전보단 좀 알기 쉽게 되었네요. 본편에서도 이런 시스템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다리가. 자, 앞에는 부셔진 다리가 있습니다. 아, 보입니다. 대충 보았을 때는 돌아갈 수 없는 길처럼 보이는 장소도 블레이드의 필드 스킬을 사용하면 지나갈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른 나무를 조사하여 신의 필드 스킬을 사용해 보도록 합시다. 신의 필드 스킬에는 메인 메뉴 캐릭터 블레이드 셋업에서 세부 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계에서 필드 스킬을 사용하지 않으면 이동할 수 없는 장소가 아주 많이 존재합니다. 갈 수 없을 것 같은 장소가 있어도 가까이 가서 조사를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거는 솔직히 근데 이게 expert잖아요.
俺の刀で。
대부분 다 본편을 해보고서 이걸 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별로 필요 없는 <laughs> 튜토리얼인 것 같은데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본편에서나 그렇게 됐을 것 같은데. 보물상자.
もらえるものはもらっておかないと。
오케이. 초반에야 돈 같은 거 좀 중요하죠. 후반엔 별로 의미가 없지만.
はっ。
떨어졌어. 이 게임 위험합니다. 예. 그냥 떨어지게 되니까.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다음.
よし、着いた。
いいと。
자, 다양한 적을 타겟으로 선택해보면 통상의 적과는 다른 타겟 아이콘이 표시되는 적을 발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유니크 몬스터라 불리우는 몬스터입니다. 이 세계 안에서는 이름 있는 드라이버조차 힘들어하는 모양입니다. 유니크 몬스터를 토벌하게 되면 분명 세계의 누군가가 당신을 인정해주게 되겠지요. 단, 보통 몬스터와는 다르게 굉장히 강력한 공격을 해오므로 준비를 하고 나서 싸움에 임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또 유니크 몬스터를 토벌하게 되면 몬스터가 살아있던 증거로서 그 장소에 묘지가 남게 됩니다. 묘지 근처에 가서 A 버튼을 누르면 다시 한번 유니크 몬스터를 불러낼 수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뭐 다 알고 있는 거를 지금에 와서 또
こういうのワクワクするよね。
레벨 엄청 높네. 저건 선제몹이니까 도망가야지. 거의 다 왔나요? 아, 좀 더 가야 되네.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어디 봅시다.
そっち がその気なら。
어우, 너런. 싸워야 해서 레벨업을 해야겠네 좀.
はっ、弾かれる。三連環。
このままでは。
あ、覆いかぶるま。崩れろ。
俺の出番だ。
頑張って。
節
いい感じだね。
標準
くらえ。
立夏吹雪。
力を一つに。
遅れるなよ、ラウラ。標準
無理しちゃダメだよ。
몹이 너무 세.
そう続行。
<laughs>
受けてみろ。切る。
三連環。無駄な戦いは避けたいけど。
次もこうありたいものだ。
이런. 일단은 가기 전에 레벨업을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좀 넘어가도록 하죠.
자, 그럼 어느 정도 레벨을 올려서 쓰니 가보도록 하죠.
こういうのワクワクするよね。
이제는 몬스터가 근처에 가도 그렇게 쉽게 공격을 해오지 않아요. 네, 레벨을 좀 <laughs> 올려놔서. 저기 레벨 31짜리가. 자, 오래된 기계처럼 보인다. 지금은 이 이상 조사할 수 없을 것 같다. 뭔가 있나 보군요. 자, 위로 올라가는 거 맞죠? 오케이. 좀만 더 올라가면 되겠군요. 아, 길이 여기가 아닌 것 같다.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위에가 절벽으로 막혔어요.
よっ。
<laughs> 저 생선이 무서운데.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절로 가서 아마 절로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네요.
こういうのワクワクするよね。
아, 채집 포인트. 귀중품을 입수했습니다. 석판의 조각. 이건 뭐지? 뭐 나중에 쓸 때가 있겠죠? 오케이. 아마 이 길 따라 쭉 따라가면은
こういうのワクワクするよね。 なんか楽しくなってきた。
267이니까 금방 가겠군요. 무시하고.
そっちが その気なら。
아이고 이런. 새는 자꾸 먼저 공격을 해오냐, 귀찮게.
高まってきた。
三連か。
これはどうだ。
大糸車。
ラウラ、任せてくれ。
頑張って。
標準
これならど
季節。
う？いい感じだね。
避けたい戦いだったな。
ベッドが戦いだから仕方ないよね。
오케이. 거의 다 왔군요. 그대로 일단 들어가도록 하죠. 저기 신경 쓰여. <laughs> 저 황금색 꽃이.
こういうのワクワクするよね。あ、見つかっちゃった。
어, no! 이걸 노리고 있었구나.
三連か。
高まってきた。
大糸車。
崩れろ。
俺の出番だ。
回復。うん、うまくいってるよ。
季節。ああ、この調子で行くぞ。
これならどう？
立夏。
頑張って。
標準。
私たち最高のコンビだね。
遅れるなよ。
3連鎖。みんな崩れろ。
これはどうだ。受けてみろ。
大板車。
오, 이런 이런. 길을 다 막고 있어. 조용히, 조심스럽게.
かすみ、まだ来てないよね。そんな。ここにはフェルト村があったはずなのに。
高熱で蒸発したようだな。おそらくは傭兵団で噂になっていた天の聖杯の仕業だ。
一体何の目的で。
ラウラ！
シン！
かすり傷だ。やるぞ。
설마 시작부터 보스전이.
私たちが勝つ。
気を抜くな。
느려. 예.
これなら、
これで、
これなら、これなら、回復チャンス。はあ、
これで、
はあ、そこ。
キル。これで、
はあ、
キル。
はあ、
これで。
これなら、
끝이다.
そこ。もっと強くならなくちゃ。
こいつ普通のモンスターじゃない。
スペルビアのアルセ兵器とも違う。
もしかして滅の。
二人とも伏せて。
すごい。
危ないところだったわね。
この辺りはまだ滅のデバイスが残っているようだね。
滅。
おや、君は。
イーラの国章。
君はシンだろう。いやー、なんたる偶然。助けた相手がまさかイーラの秘宝とそのドライバーだったとは。若いね。コアが盗まれたのは17年前だ。とすると君はまだ子供だったことになるけど。
私たちを捕らえる。それとも殺す。
どうしようかな。一度助けちゃったからな。
あら、お優しいのね。
ラウラ、それ以上の問答は無用だ。
面白いじゃない。はあ。
私たちが勝つ。
ほんと、喧嘩っ早くて困ったもんだよ。
集中をしよう。
弾かれる。
僕まで付き合わされるし。
させるか。
ラストレギオン。
これなら。
面白い。
ライトニングバスター。
はあ。
モドフリック。
俺が守る。
ありがとう。はあ。
これで。
これなら。
その程度。
本気にさせたわね。
これで。
ライトニングバスター。
その程度。
もっと
ちょっと
二人が仕掛けた
強くなれます。
立ちなさい。
喧嘩を僕一人に押し付ける気かい？
これで。
今の技、もう一回見せてもらえないか。
これで。
はあ。
ああ、捉えるのは無理かな。
やー。はあ、何なのこの二人。ただのドライバーとブレイドのくせに、どこからあんな力が。
一応イーラの秘宝なんだけどね。
ラウラ、撃つぞ。
ダメよ、そこまでする必要は。
はあ。
君、
え？
すごいぞ君。いや、君たちは。
え？
最後の技なんてとてつもない威力だったね。驚きだよ。
ええ、そう。それは何より、あ。
そうか、武器の渡し合いか。目から鱗だよ。一体どうやって今の戦法を編み出したんだい？
それはお金がなかったから。
あ？
私の武器を買うお金がなかったから。それで仕方なく。
<laughs> こいつはいい。いいよ君、最高だ。いや嬉しいよ僕は。
はあ？
大好きだぞ僕は、君たちが。
はあ？
アデル様！
見ると。
ああ、ご無事でよかった。アデル様、お怪我は？
アデルって、まさかアデル・オールド？
アレッタの領主、王位継承権4位の王子か。
何よあんた、私がついてるってのにこの人が危ないとでも思ったの？
またバカの一つ覚えみたいにデバイスを使ってたろ。だから心配なんじゃないか。
見ると、そちらの方は？
あ、かすみさん。モンスターに襲われそうになった僕を助けてくれたんです。
そうか。それはお礼を言わないとな。
かすみ。
あ、もしかして君の。
ただいま戻りました、ラウラ様。